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수직적 공평에 해당하는 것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이 수직적 공평은 결국은 다른 것은 다르게 취급해 주는 거죠. 자, 자, 누진세, 임용할당제, 통행료 면제, 실적주의가 있는데 결국은 답은 누진세, 임용할당제, 통행료 면제가 될 거고 실적주의는 수평적 공평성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어, 일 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그 수직적 공평성과 수평적 공평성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차이점을 알고 가시면 좋겠는데, 수직적 공평성은 어, 다른 것은 다르게, 음, 다른 것은 다르게 취급하고, 어떤 수평적 공평성은 같은 것은 같게 취급한다. 어, 요런 개념들로 여러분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보통선거라든지 국방 납세 의무 이런 내용들이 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해당되는지 여러분 좀 기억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